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4년 6월 27일 목요일입니다. 여러분, 오늘부터 장마라고 그러네요. 우산 챙겨가시고요. 이럴 때일수록 몸과 마음 건강 관리 잘 하시면서 오늘이라는 이 소중한 하루를 또한 저도 여러분도 모두에게 다 선물을 받았습니다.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만히 있어도 주어지는 <laughs> 선물이었죠. 이 감사하고 고마운 이 선물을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멋지고 활기차게 활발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이 순간순간 순간들이 바로 우리들에게 있는 참 귀하고 소중한 그런 현장들이죠. 내 삶의 현장의 주인공으로서 내 자신을 귀하고 소중히 여기고 또한 이것들이 모여서 우리의 인생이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? 이 아름다운 내 삶, 그리고 소중한 나의 삶, 어떻게 하면 감사하게 바르게 멋지게 살다 갈 것인가 한번 좀 생각할 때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또 올 때가 있으면 갈 때가 있는 것처럼 늘 삶의 마무리를 생각하면서 살아가며 이 순간, 이 현장이, 이 현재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한 번 더 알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감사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. 남은 하루 멋지고 알차게 살아가기를 축복하면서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